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거리감지 센서를 이용한 그 예제를 한번 실행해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보시면요. 여기 어, 요렇게 거북이하고 하트, 엔트리봇을 탄, 아니, 자동차를 탄 엔트리봇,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을까지 이런 식으로 총 네 개의 스프라이트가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이 예제의 목표 같은 목표는 이 엔트리봇이 이제 쭉 직진해서 나아가는데 거북이가 나타났을 때에는 이제 닿으면 안 되고 이 하트까지 가는 그러한 그 예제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작성되어 있는 코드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북이부터 볼게요. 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먼저 크기가 이제 결정이 되고요. 어, 처음에는 숨어져 있다가 랜덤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십 초 동안 보였다가 다시 숨게 되고요. 엔트리봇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엔트리봇은 거리 감지 센서에 따라서 그 예를 들어 가깝게 되면은 이제 뭔가 가까이 접근하면은 멈추고 아닐 때에는 움직이는 그러한 기본적으로 코딩이 되어 있고요. 거북이에 닿았을 때와 하트에 닿았을 때 이렇게 각각 다르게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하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는 이제 크기가 기-, 설정이 되고 그 다음에 엔트리봇이 닿기 전까지 계속 뭔가 모양이 바뀌는 코드예요. 마지막으로 마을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코드도 작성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실습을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요. 여기 이 코드위즈 요 보시면은 어, 이렇게 검은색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 그 위에 영어로 distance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코드위즈의 거리 감지 센서예요. 그래서 실습을 진행하실 때는 제가 이제 손바닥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식으로 거리 감지 센서에다가 거리를 인식시킬 겁니다. 그러면 함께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거북이에 그냥 부딪혀 볼게요. 이렇게 뭔가 깨지는 소리와 함께 안돼 이렇게 뜨게 되죠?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브레이크를 걸어서 거북이 나타날 때 브레이크를 걸어서 멈추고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트에 닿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북이가 사라질 때까지 거리 감지 센서 값에다가 이렇게 가깝게 해줍니다. 그리고 사라지면 네, 이런 식으로 하트에 닿게 되면 안전운전 성공이라는 멘트와 함께 종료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거리 센서를 이용을 해서, 어, 앞에 물건을 뭔가 감지하고 하트까지 이동해보는 그러한 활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